리더 교육, 그 다음에 공동체원들 교육, 어떻게 하면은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고 또 채워지게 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주셨는데, 리더들은 일단은 교육도 중요하지만 리더들은 1대1 심방이 저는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8명이 지금 멀리서 4시간 반 걸려서 탐방을 오셨는데, 이 8명이라는 사람을 내가 8번을 만난들 8명은 나를 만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를 케어해 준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한 명을 내가 8분만 만나도, 1시간이 아니라 30분만 한 명을 1대1로 만나도 이 사람은 아, 목사님은 나를 심방해주고 나를 위해서 1시간을 혹은 30분을 나에게 주셨어, 시간을. 이렇게 되면 되게 깊은 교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설교만 해갖고 리더가 채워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교육만 한다고 리더가 채워지냐? 그렇지 않아요. 채워진다는 건 뭐냐면 관계성이에요, 관계성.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관계성이 먼저 형성이 돼야 된다. 그래서 저는 리더들을 1대1로 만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룹으로 10번을 만나는 것보다 1대1로 1년에 한 번을 만나는 것을 우리 지체들은 더 많이 나를 케어해 주고 있다. 그래서 1년에 한 번씩만 딱딱 만나보세요. 그러면요, 평생 갑니다, 관계가. 그런데 그냥 몇 명이서 그냥 먹고 떠들고 뭐 웃고 하면 목사님이 뭐 나를 위해서 뭘, 날 알아? 목사님 뭐 날 알아? 내 상처를 알아? 내 기쁨을 알아? 내가 얼마나 공부를 잘하는지, 내가 얼마나 미모인지 목사님 나를 알겠어? 뭐 이렇게. 그쵸? 알아, 자매님? 네, 제일 크게 웃으시네요. 예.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1대1로 리더들을 케어해 주는 게 저는 중요하다. 그래서 양육이지만 양육 중에서 1대1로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 사람의 눈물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 사람의 기쁜 것과 감사한 것, 공동체 안에서 뭘 배우고 있는지, 뭘 도전받고 있는지, 혹은 뭘 누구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지, 회장님 때문에 힘든지, 회장님 너무 잘생겨갖고 내 마음을 다 빼앗아 갔어요. 뭐 이렇게 어려운지, 회계가 너무 자기만 돈을 다 쓰고 돈을 안 줘서 부서를 힘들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을 때 물어보면 대답하기 힘들잖아요. 우리 드럼 치는 우리 형제님 그렇잖아요. 그렇죠? 예, 말도 못 하잖아요. 예? 그래서 얼굴이 시커멓게 탔잖아요. 이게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도 못 하고. 1대1로 하면 이런 얘기들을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케어가 제일 중요하다. 양육의 가장 중요한 건 케어다. 그 다음에 이제 케어가 되기 시작하면서 정규적인 이제 리더 모임 시간에 리더들에게 필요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리더 시간에 주일날 할 설교를 이야기하지만 리더들이 들어야 될 것, 리더들이 알아야 될 것, 또 리더들이 조금 혼나야 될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섬길 수 있겠냐. 그러니까 리더들이 자기 삶도 제대로 못 살고서 어떻게 할 수 있겠냐. 그러니까 조금은 리더 모임에 왔을 때 리더로서 내가 잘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점검할 수 있도록 리더에 맞는 메시지를 조금 던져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리더들이 어디에 뛰어들어야 되는지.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교회에서 리더 학교를 열어서 이제 주일날 예배 마치고 소그룹하고 끝난 다음에 어디 도망가지 말고 다시 리더 교육을 받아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번아웃 된다. 리더 교육 있을 때 들어라. 정말 좋은 강사분들을 다 모셔갖고 하는데 이런 거 안 들으면 본인 손해다. 그리고 나중에 뭐 케어를 안 해줬느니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정말 중요하다. 그러니까 리더들이 와서 듣는데 들으면 좋거든요. 들으면 좋아요. 사실은. 들으러 오기까지가 조금 결단하기가 좀 그런데 들으면 너무 좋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은 교육 훈련이 있으면 리더들이 좀 많이 뛰어들어야 되고, 또 우리 목회자는 뛰어들 수 있도록 계속 좀 이야기해 줘야 되고 케어해 줘야 되고, 그 케어해 주면 또 아, 목사님이 나를 생각하니까 내가 더 많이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방송실에 한 지체가 있는데 그 친구가 진짜 꿈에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리더 모임 때 너 꿈에 나타났어. 그런데 그 친구가 그때는 장난인 줄 알았대요. 근데 방송실에 자기가 이렇게 있는데 제가 진짜 꿈에 나타났으니까 너 진짜 꿈에 나타났어. 그리고 이제 지나갔는데 저는 이제 이미 예배 준비 때문에 나갔는데 그 친구가 울컥했대요. 아, 목사님이 나를 생각해서 꿈에도 나를 생각해 주시고, 근데 그게 막 소름 돋을 정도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정말 잘 서야겠다라는 도전이 갑자기 막 되더래요. 나는 꿈에 나타나서 내가 뭐 나타나게 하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나타나서 얘기한 건데 그 짧은 그냥 나타났어라는 말이 자기를 엄청나게 돌아보게 하면서 아, 내가 경건하게 살아야겠다라는 두려움도 임하고 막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니까 한마디를 그냥 그 친구한테 던져준 건데 그게 도전이 되고 좋았다. 그래서 리더 학교에 신청 자기는 안 했는데 그거 이야기 듣고 바로 신청했다고. 그래서 이제 누구 만나면 계속 꿈에 나타났다고, 다 꿈에 나타났다고 얘기를 좀 해야 되겠어요. 1대1로 만나서. 네. 그래서 리더들에게 리더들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교육 훈련의 장을 만들고 뛰어들 수 있도록 계속 좀 권면해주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더 훈련 받지 않으면 나중에 좀 후회할 거다. 그리고 리더 훈련 받으면 나중에 부인의 얼굴이 바뀐다. 남편의 얼굴이 바뀐다. 굉장히 귀여워지고 사랑스러워지고 더 사랑스러워진다. 그러니까 좀 들어라. 뭐 이렇게 좀 뭐 농담식으로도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리더들은 배우기를 멈추는 순간 정체가 아니라 사실 쇠퇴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더들이 조금 더 많이 배워야 돼요. 계속해서 좀 배우고 좀 자기를 돌아봐야죠. 네, 그리고 저 형제님처럼 이렇게 제가 이야기할 때 좀 깊은 입신의 속에서 막 기도도 하면서 자기가 더 깊이 기도하고 하는 것도 좀 필요하죠. 어쨌든 우리 리더들이기 때문에 더 많이 리더들에게 채찍질도 하지만 또 보상도 해줘야 되고 또 항상 뭐 잘한다 칭찬만 할 게 아니라 좀 따끔한 말도 해주고 또 스스로 배울 수 있는 교육과 훈련의 장을 좀 만들어서 거기에 뛸 수 있는, 뛰어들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좀 만들어야 된다. 왜냐하면 젊을 때 우리가 뛰어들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조금 뭐랄까요? 노인화돼요. 노인화돼. 그리고 이제 바리새인화돼. 그러니까 머리로 다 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거예요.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우리 교회 되겠어? 아, 야, 그거 안 돼. 해봤어. 옛날에 다 해봤어. 안 돼, 안 돼. 이게 왜 그러냐. 이게 내가 뛰어들어서 내가 성숙되면서 다른 사람을 세우는 맛을 봐야 되는데 그런 맛을 안 보고 자기가 성숙하고 자기가 성장하지 않으니까 다 삐딱하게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공동체가 굉장히 어려워져요. 그래서 리더들에게 조금 더 성숙할 수 있는 장들을 마련해 줘야 된다. 예, 그리고 케어해 줘야 된다. 그건 중요한 것 같아요.